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저처럼 지금 한복도 입고 계시고 뒤에 되게 예쁜 한복들이 보이는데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떤 일 하시는 분일까요?
아, 저는 생활한복 브랜드 무릇 대표 강나래입니다.
혹시 한복 디자이너로서 보시기에 저에게 좀 어울릴 만한 생활 한복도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 그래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 지금 뒤에 제가 입혀놨거든요. 저희 품명이 동양화 천리 원피스라고 해서 작가님 하시는 일이랑 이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laughs>
정말 진짜 동양화가 되게 예쁘게 이제 프린트 되어 있는 옷이네요. 저도 한번 꼭 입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강 대표님께서도 한복 상점에 참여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때 이야기를 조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는 매년 이제 한복 상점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한복인들 같은 경우에는 한복 상점이 일 년에 있는 가장 큰 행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행사에 참여를 하게 되면 이번에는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는데 가장 많은 한복 브랜드를 한자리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행사다 보니까 할인 행사나 특별한 이벤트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기회 되시면 한 번씩 찾아주시면 더 한복을 친근하게 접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한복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복 상점이 열리는 기간을 주시하면서 꼭 방문해야겠네요. 저렴하게도 살 수 있고 정말 많은 브랜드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되게 사실 한복 상점을 꼭 방문하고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럼 나중에 한복 상점 열릴 때 꼭 한번 인사드릴게요. 강나래 대표님은 저에게 어떤 질문을 해주실 건가요?
전통 한복을 아무래도 자주 착용을 하시니까 한복을 착용하실 때 느끼는 한복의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한 이천십삼 년도부터 한복을 정말 자주 입기 시작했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다이어트가 필요 없다라는 <laughs> 점입니다. 여기 이제 넓은 치마폭 속에 다 가려지기 때문에 매체에 보여지는 사람들은 다이어트 정말 많이 신경 쓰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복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체격이 있어야지 또 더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일 년에 일 킬로그램씩 찌고 있더라고요. <laughs> 진짜 장점은 그건 것 같아요. 제가 해외에 나가거나 또 행사 나갈 땐 반드시 한복을 입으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다들 정말 예쁘다라고 얘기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아, 이게 바로 한복 효과예요 이렇게 얘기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한복의 아름다운 색상 덕분에 얼굴이 화사하게 보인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복을 자주 착용하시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한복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따로 있으실까요?
예전에는 결혼식에서 이제 혼주분들이나 신부 신랑이 되게 많이 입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구성이 사실 뛰어나진 않았었던 옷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아이러니하게 제가 한복을 자주 입고 다림질을 하다 보면 여기 부분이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흥부처럼 기워 입기도 하고 거기에 더 수를 낳아서 보완을 해서 입을 때도 있어서 실제로 제가 한복을 구매할 때는 내구성이 어느 정도 잘 있는가라는 거를 많이 확인을 해보기도 해요. 그리고 또 디테일이 많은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모든 규격을 <laughs> 되게 저, 제 스타일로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특징이 가장 잘 드러나고 저에게 잘 맞는 옷을 구매하는 편입니다.
어, 작가님이 생각하실 때 어떻게 생각하면 더 많은 분들이 일상 속에서 한복을 입으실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금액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서양의 옷과 저희가 원피스 같은 금액을 대비를 생각했을 때는 저희가 생활한복의 금액이 조금 더 높잖아요. 절대 디자이너 선생님들의 어떤 가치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편하게 사 입기에는 조금은 가격대가 있다. 그래가지고 어, 정말 일상화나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입기 위해서는 많은 정책이라던가 뭐 대량화로 해서 더 저렴한 한복 라인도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긴 치마폭이 좀 불편한 거거든요. 근데 요즘은 적당한 길이의 원피스형 한복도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뭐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해결해 주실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요즘 문체부에서도요, 한복의 일상화에 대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일 세기의 풍속화를 그리는 한국 화가이기 전에 한복을 정말 좋아하는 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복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언젠가 한번 꼭 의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러 만나뵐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세네 시간을 연습하실 때도 그냥 무조건 게임만 하는 게 아니고 자신만의 시간표를 작성하고 본 연습 시간과 피드백 시간 그리고 뭐 다른 플레이어.